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사실은 이제 익숙한 지식이죠. 그런데 놀랍게도 그 팽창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마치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이 우주 전체를 힘껏 밀어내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대체 이 미스터리한 힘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이 이야기는 단순히 머나먼 우주의 비밀을 파헤치는 것을 넘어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우주가 어떤 원리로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궁극적으로 어떤 운명을 맞이할지 탐구하는 인류 최대의 지적 도전 중 하나입니다. 우주를 향한 우리의 지적 호기심과 경외심을 동시에 자극하며 어쩌면 우리 존재의 의미까지 되짚어보게 만드는 이 경이로운 여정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과학자들은 우주의 팽창 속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느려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은하와 물질은 서로에게 중력을 행사하며 끌어당길 테니 마치 하늘로 던져 올린 공이 중력 때문에 결국 속도가 줄어들고 땅으로 떨어지는 것처럼 우주의 팽창도 언젠가는 감속하거나 멈출 것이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1998년 전 세계 과학계를 발칵 뒤집는 그야말로 상식 밖의 놀라운 관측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그 당시 과학자들은 기존의 우주론적 예측과는 정반대되는 현상을 발견하게 된 것인데요. 두 개의 독립적인 연구팀이 멀리 떨어진 초신성들을 정밀하게 관측했는데 이 초신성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어둡게 보인다는 사실을 발견한 겁니다. 초신성은 일정한 밝기로 폭발하는 표준 촛불과 같아서 그 밝기를 통해 거리를 측정할 수 있는데요. 이들이 어둡게 보인다는 것은 곧 예상보다 훨씬 더 멀리 떨어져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우주가 과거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느리게 팽창했다가 현재에 이르러 가속 팽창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죠. 당시 과학자들은 이 결과를 처음 접했을 때 엄청난 당혹감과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기존의 우주론적 패러다임을 완전히 뒤엎는 발견이었으니까요. 마치 중력을 거스르고 공이 하늘로 계속 가속하며 날아가는 모습을 목격한 것과 같았을 겁니다. 이 역사적인 발견은 우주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았고, 이처럼 상식 밖의 미지의 가속 팽창 현상을 설명하기 위해 새로운 개념이 절실하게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다크 에너지라는 이름의 존재였죠. 다크 에너지. 이름만 들어도 뭔가 신비롭고 미지의 분위기가 감돌지 않으신가요? 이 다크 에너지는 우리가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하지만 우주의 가속 팽창을 일으키는 주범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흥미롭게도 여기서 다크, 다어, 라는 표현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어둡다는 의미보다 미지의, 알 수 없는 이라는 뜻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치 심해의 미생물처럼 존재는 하지만 그 정체를 파악하기 어려운 존재인 셈이죠. 현재까지의 관측에 따르면 이 다크 에너지는 우주 전체 에너지의 약 68%라는 압도적인 비중을 차지하며 우주를 지배하는 가장 강력한 힘으로 군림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고 이해할 수 있는 일반 물질은 겨우 5%에 불과하고 나머지 대부분은 아직 정체를 알 수 없는 암흑 물질과 이 다크 에너지로 채워져 있다는 사실은 정말 놀랍죠. 마치 거대한 빙산의 일각만을 보고 우리가 우주를 다 안다고 착각했던 것처럼 우리의 우주에 대한 지식은 아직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을 깨닫게 하는 부분이죠. 이 다크 에너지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과학자들은 여러 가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가장 유력한 후보 중 하나는 알베르트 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등장했던 우주 상수입니다. 아인슈타인은 원래 자신의 방정식의 우주가 정적인 상태를 유지한다는 가정을 뒷받침하기 위해 이 상수를 도입했지만 나중에 우주 팽창이 발견되자 이를 일생일대의 실수라고 말하며 철회했었죠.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우주 공간 자체에 내재된 에너지, 즉 진공에너지가 이 우주 상수의 역할을 하며 우주를 밀어내는 힘으로 작용한다는 아이디어가 다시 주목받게 된 겁니다. 또 다른 가설로는 퀸테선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우주 전체에 퍼져 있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 밀도나 에너지가 변할 수 있는 동적인 에너지장을 상정합니다. 마치 우주를 채우고 있는 보이지 않는 바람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아직 가설일 뿐, 우리는 여전히 다크 에너지의 실체에 대해 깊은 미스터리 속에 놓여 있습니다. 이 거대한 미지의 힘이 우주의 미래를 어떻게 결정할지, 그리고 우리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은 어떻게 될지, 그 이야기는 지금부터 더욱 흥미진진하게 펼쳐질 겁니다. 그렇다면 이 미지의 다크 에너지는 과연 우리 우주의 지형도를 어떤 모습으로 그려나가고 있을까요? 마치 거대한 우주를 밀어내는 보이지 않는 손처럼 다크 에너지는 은하들이 서로에게서 점점 더 빠르게 멀어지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밤하늘에서 보는 수많은 별과 은하들이 사실은 서로에게서 끊임없이 도망치고 있는 셈이죠. 이 강력한 힘은 우주의 거대한 구조, 즉 은하단이나 은하 필라멘트 같은 것들이 형성되고 진화하는 방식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속 팽창이 지속된다면 먼 미래에는 관측 가능한 우주가 점점 더 고립될 수 있다는 충격적인 예측이 나옵니다. 마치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스스로를 거대한 블랙홀 안에 가두는 것처럼 말이죠. 너무나 역설적이지 않나요?
팽창하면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역이 줄어들고 결국 고립된 섬처럼 우리 은하계만이 덩그러니 남게 될지도 모릅니다. 상상해보세요. 텅 빈 암흑 속에서 오직 우리 은하만이 외롭게 빛나고 있는 미래의 모습을요. 그렇다면 이 다크 에너지의 성질에 따라 우리 우주의 최종 운명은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요? 과학자들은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인류가 상상할 수 있는 가장 거대한 종말 시나리오라고 할 수 있죠. 첫 번째는 바로 빅 프리즈, 즉 거대한 냉동입니다. 만약 다크 에너지가 지금처럼 일정한 밀도를 유지하며 우주를 밀어낸다면 우주는 영원히 팽창을 계속할 겁니다. 은하들은 서로에게서 너무 멀어져 시야에서 사라지고 별들은 연료를 모두 소진해 빛을 잃겠죠. 결국 우주는 차갑고 어두운, 아무런 활동도 없는 정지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모든 것이 얼어붙고 암흑 속에서 영원히 멈춰버리는 상상만 해도 서늘한 운명이죠. 하지만 만약 다크 에너지의 밀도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강해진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바로 빅 립, 즉 거대한 찢김 시나리오입니다. 이 경우에는 다크 에너지가 너무나 강력해져서 은하뿐만 아니라 별, 행성, 심지어 원자 자체를 이루는 힘마저도 모두 찢어발겨 버릴 겁니다. 우주를 구성하는 모든 것이 산산조각 나버리는 문자 그대로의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상상하기조차 힘든 파괴적인 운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극단적인 시나리오 중 어느 것이 현실이 될지는 아직 아무도 단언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다크 에너지의 실체를 파헤치기 위해 끊임없이 관측하고 연구하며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에 대한 답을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인류의 과학적 탐구는 지금 이 순간에도 현재 진행형인 셈이죠. 인류는 한때 우주의 기원과 진화에 대해 상당 부분을 이해했다고 믿었습니다. 빅뱅 이론과 우주 팽창을 통해 우주의 역사를 거의 꿰뚫어 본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다크 에너지의 등장은 우리의 모든 지식 체계를 뒤흔드는 거대한 미스터리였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우주의 95%가 여전히 미지의 영역으로 남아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지적 충격과 동시에 깊은 겸허함을 안겨줍니다. 우주를 구성하는 대부분의 요소가 무엇인지조차 모른 채 그 미지의 존재가 우리 우주의 궁극적인 운명을 결정할 것이라는 사실은 참으로 거대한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끝없는 질문과 미스터리야말로 인류가 우주를 탐구하려는 끊임없는 열정과 호기심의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다크 에너지는 단순히 멀리 떨어진 우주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우주의 본질과 궁극적인 운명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이죠. 이 거대한 미스터리를 탐구하는 과정은 결국 인간 존재의 의미와 우리의 미래를 탐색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광활한 우주 속에서 인류는 아직 시작 단계에 불과합니다. 다크 에너지는 우리에게 끝없는 질문과 탐험의 여지를 남겨주고 우리의 지평을 넓히는 경이로운 미스터리로 영원히 존재할 겁니다. 다크 에너지가 우주의 미래를 결정하는 이 미지의 힘이라면, 그렇다면 우주를 구성하는 또 다른 미스터리, 바로 암흑 물질은 우주를 어떻게 엮어내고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 광활한 우주를 묵묵히 지탱하며 보이지 않는 뼈대 역할을 하고 있는 암흑 물질의 깊은 비밀을 저희와 함께 더욱 자세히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